안녕하세요. DREAM TV 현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료 오피스, 그리고 학교 메일, 그리고 재학증명서, 이런 증명서 온라인 발급 세 가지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무료 오피스입니다. 우리가 파워포인트 같은 거 정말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이걸 학교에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풀어놨습니다. 그래서 학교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오른쪽 위에 포탈이라는 버튼이 있고요. 그걸 누르시면 이렇게 로그인을 하셔야 되고, 로그인 하시고 나면 그 오른쪽에 주황색 배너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신청을 하실 수 있고, 여기서 신청을 마치고 나면 5365.ac.kr 메일이 이제 발급이 됩니다. 요걸로 파워포인트나 워드 같은 프로그램을 아무거나 켜셔서 오피스 365 로그인을 이 메일로 하시면 무료로 정품 오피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메일이 아마 학교를 졸업을 하게 되면 요거는 만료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이후에는 아마 돈을 주고 사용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학교 메일 생성입니다. 이 학교 메일이 있으면 뭐가 좋냐? 일단 구글 드라이브를 용량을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학생 할인이 되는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도비가 있는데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레이터, 프리미어 프로 같은 걸 많이 쓰는 저는 한 5만 얼마의 결제 금액을 2만 얼마까지 할인받아서 쓰고 있고요. 그 외에도 되게 많은 서비스들이 이 메일 하나로 할인을 해주는 경우가 많아서 이거 혹시 학생 할인 되나? 여기저기 넣어보면서 되게 많이 돈을 절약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학교 메일 발급은 SNUEP, 스누피에 들어가셔서 하셔야 되고요. 새내기 분들은 스누피 가입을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스누피 가입을 하고 나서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여기 제일 오른쪽 메뉴로 들어가시면 있고요. 들어가면 이렇게 가운데에 학교 메일 발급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가셔서 작성해 주시고 발급 신청을 하면 요런 모양의 계정을 발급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받으시면 이제 구글 드라이브 무제한 딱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재학증명서 온라인 발급이 있습니다. 저는 이걸 몰라서 되게 오랫동안 대학본부 1층에서 발급을 했었는데 이게 프린터만 있으면 집에서도 되더라고요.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아래 증명서 발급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처음에 학생증 얘기만 나오는데 왼쪽에 요쪽으로 들어가셔야 되고요. 이쪽으로 가서 인터넷 발급 요거 버튼 누르시면 그 증명서 온라인 발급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여기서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아이디는 학번이고요. 비밀번호는 우리가 설정해 놓은 게 아니라 그 8자리 생년월일 2015-0101 요거처럼 생년월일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걸 몰라서 되게 한참 동안 왜 이게 로그인이 안 되지 하면서 고생을 했었어가지고 꼭 저희가 설정한 비밀번호가 아니라 생년월일로 로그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들어가시면 한 부당 1,000원에 프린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서울교대에서 알고 있으면 좋은 돈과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꿀팁들을 좀 얘기를 해봤고요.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거를 4학년 때 알았어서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요거를 보고 하루라도 빨리 돈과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 학교 기숙사가 안 열렸잖아요. 이런 걸 한눈에 볼 수 있는 자료도 만들어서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내용이 유익했다. 네.